보통 한국 대학생들처럼 뭐 술집에 가서 술 마시면서 얘기도 하는 것도 당연히 있지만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제 학생들끼리 볼링장을 가는 게 제일 많은 것 같고요. 학교 앞이 바로 태평양이에요. 그래서 학교 앞에서 낚시도 많이 하고요. 그리고 남자 학생들끼리는 일본 학생들이랑 같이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축구를 하거나 뭐 그런 운동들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조금 더 자연 친화적이다? <laughs> 다른 일본 학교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1학년에 입학을 하게 되면요. 우선 입학식 바로 직전에 1박 2일 연수라는 거를 해요. 그러면은 그곳에는 선배들, 각 학년 선배들도 오고요. 그리고 1학년 전 이제 입학하는 친구들 다 같이와 그다음에 약학과 교수님들 다 같이 이제 모여서 1박 2일 동안 연수를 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, 입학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한국인 학생들의 경우는 한국인 학생들끼리 신입생 환영회를 하기도 해요. MT 같은 거는 따로 없어요. 저는 이제 고학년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원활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물론 이제 학년이 1학년부터 6학년까지 굉장히 폭이 넓기 때문에 중간에 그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, 전체적으로 저나 혹은 다른 선배들은 이제 선배들마다 좀 특성도 성격도 다르니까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선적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후배들이랑 혹은 선배들이랑 같이 잘 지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. 그리고 실제로 잘 지내고 있고 서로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있으면 서로 도움도 주고받고 하고요. 그래서 좋다고 생각합니다.